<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어, BigInt로, 아니, clicker 게임에서 BigInt로 큰 돈단위 표시하기 보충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이고, <laughs> 네. 어, 저번 시간에 이제 했던 게, 음, 질문, 질문하셨던 글에서, 아이고, 질문하셨던 글에서 소수점 두 자리까지 표시라는 거 완료했고요. 그리고 인덱스 에러 나는 거 수정했고요. 이제 단위를 표시해주는 것만 남았죠. 네, 단위 표시하는 거를 지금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되는 것까지 다 확인이 됐고요. 요 뒤에 단, 어, 단위만 제대로 표시가 되면 되겠죠. 자, 아까 했던 것들을 다시 좀 돌려놓겠습니다. 아, 아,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을 좀 지워 놓을게요. 요 단위는 실제로 생성을 해서 만들 거라서 이제 필요가 없고요. 이쪽도 테스트용으로 놓은 것들이라서 필요가 없어지고 result string도 테스트였으니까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음, 함수를 하나 더 만들어 놓을게요. string get unit text, 그리고 얘는 index 값을 받아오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 거고요. 음, 얘를 이쪽 뒤에 붙여주는 형식으로, 그리고 인덱스 값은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get unit text에 unit text에서 올바른 문자만, 문자만 생성해 주면 되겠죠? 자, 음, 문자는 뭐 전에는 이제 배열로 하나씩 하나씩 넣었었는데, 배열로 넣다 보면은 문자가 늘어날 때마다 배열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다시 해줘야 되는 경우가 생겨서 이게 좀 귀찮아지는 작업이 될 수가 있어서 이것도 다 프로그래밍을, 네, 코딩을 해서 자동으로 생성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어, 숫자를 가지고 문자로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요. 음, 일단은 아스키 값을 가지고 좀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아스키 값 표시가 있는데, 여기서 어, 알파벳 대문자 A 같은 경우에는 십진수로 육십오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음, 아이고, 캐릭터 육십오라는 숫자를 캐릭터 값으로 강제로 치환을 해주면은 string이어서 좀 다시 써야 되나 보네요. 치환을 해주면은 자, A라는 글씨가 붙게 돼요. 어, 아스키 코드 값으로 변경, 변형을 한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단위수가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이 육십오라는 숫자 대신에 육십오 플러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음, 아, 어떻게 만들까요? 자, 먼저 음, 아, 먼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laughs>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음, 자, 먼저 스물다섯 글, 어, 알파벳이 스물여섯 글자죠. 어, A, A부터 Z까지 다 나온 다음에 Z 다음에는 A, A가 나와야 되니까 스물여섯 번 인덱스가 스물여섯 개가 지난 다음에는 음, 반복으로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int repeat count라는 값을 넣어주고 얘는 인덱스 나누기 스물여섯, 이십육. 그러면은 어, <clears throat> 얘가 이, 에, 인덱스가 이십육보다 작을 때도 최소한 한 번은 해줘야 되니까 플러스 일을 해줄게요. 그리고 for문으로 int i는 영, i가 repeat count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을 하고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해주고 음, 또 string repeat return string 공백으로 넣어주고 <clears throat> 여기다가 반복된 수만큼 캐릭터 음, 육십오, 육십오가 A니까 육십오 플러스 음, 인덱스 나누기 나머지 이십육으로 더해준다고 하면은, 아, 만약에 인덱스가 영 번일 경우, 영일 경우는 A가 반환이 되겠죠? 여기서 나머지가 영이니까 육십오, 캐릭터 육십오니까 A가 플러스가 될 테고, 만약에 스물여섯 번째 글자, 아니, 스물다섯 번째 글자, 영부터 해서 스물다섯 번째, 네, 스물여섯 번째 글자죠. 인덱스가 이십오인, 그럼 Z가 반환이 되겠죠. 뭐 A 이십오를 더하면은 아까 전에 아스키 코드를 다시 보면은 어, 이십오를 더하면은 구십이 되니까 구십인 Z가 반환이 되겠죠. Z가 반환이 될 테고, 또 이십칠이, 인덱스가 이십칠이 들어갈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repeat count가 하나가 더 들어갈 테고, 이쪽에서 아, 이십육, 육 번째, 이십육 번째, 이십육 번째는 여기서 repeat count가 이가 될 테고, 그러니까 카운트가 두 번이 돌면서 A를 두 번을 여기다가 return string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면 B, C, D, 아, <clears throat> 너무 좀 버튼을 많이 눌러야 돼서 잠깐 좀 코드를 바꿀게요. 더블, 더블 gold라는 거를 곱하기 천, 한 번에 한 단위씩 올라갈 수 있게 천으로 바꿔주고, 아, 단위도 조금 잘 보이게 공백을, 공백을 좀 넣어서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다시 시작을 하면은 A, 아이고, 플러스 해주고 B, C, D, E, F, G, H, I, J, K, M, N, P, Q, R, S, T. 천씩 곱하니까 한 번 누를 때마다 한 단씩 올라가는 거예요. T, U, V, W, X, Y, Z까지 잘 나오고, 다음번에 에이에이가 나와야지 정상이겠죠? 제대로 돌아가고 있죠? 예, 에이에이 나오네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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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두 개씩 나오고, 다음번에는 제트제트에서 한 번 더 누르면 A 세 개. 네, 잘 나오죠? 정상적으로 동작을, 동작을 잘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다행입니다.
아, 근데 지금 뭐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 건 단위가 안 나와야 되는데 단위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것만 간단하게 또 수정을 한번 하고 금방 수정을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거는 뭐 인덱스 값 하나만 빼주면 되는 거라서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 int 변수를 하나 더 만들게요. 인덱스는 받아온 인덱스에 마이너스 일을 해줄 거고요. 만약에 인덱스가 영보다 작을 경우 n return 그냥 공백. 이렇게 하면은 뭐 다 잘 돌아갈 것 같네요. 테스트를 해보고 잘 되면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엔 안 나오고 어, 어, 잠깐, 이게 맞나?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허, 뭔가 좀 한, 하나가 띄어먹었네요. 아, 아, <clears throat> 요거 다음부터는 이제 이, 이 뭐냐, 로컬 변수를 써야지 저 제대로 되겠죠? 네, 이젠 잘 될 거예요. 자, 잘 돼야 되는데 A, B, C, D, E, F, G 잘 나오는 것 같네요. Z, Z까지 나오, 네, A, A까지 나오는 것만 볼게요. A, A. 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A, A도 잘 나오고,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